두 집합 A, B에 대하여 A와 B가 같을 때 A 값을 구하시오. 같으니까 원소를 비교하면 되는데 정확한 숫자가 여기 하나 2가 있네요. 이걸 비교하면 되겠죠? 그럼 이 값이 2가 되거나 또는 이 값이 2가 될 수 있겠죠. 경우가 나눠지겠죠? 논리입니다. 논리. 첫 번째 A 플러스 2가 2가 되는 경우 또는 a제곱 마이너스 2가 2가 되는 경우 두 가지로 나눠서 보겠습니다. A 플러스 2가 2가 되려면 A 값은 0이 되겠네요. 0을 대입을 해보면요. 0 대입하면 2와 0 대입하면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고요. 그럼 2와 여기 0 대입하면 6. 그래서 두 개 같지가 않죠? 이거는 상황에 맞지가 않고요. 이 경우를 보면 a제곱이 넘기면 4가 되겠죠? A제곱은 4면은 a 값은 뿔마 2가 나옵니다. 2 또는 마이너스 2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. A 값이 2인 경우 확인을 해보면 2 대입하면은 4와 2 대입하면 여기 4 빼기 2니까 2. 2와 a 값에 2를 대입해보면 6 빼기 2는 4. 그래서 2, 4, 이것도 2, 4. 그러니까 만족하네요. 그렇죠? A 값 2가 되는 거 하나 찾았고요. 마이너스 2도 확인을 해보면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여기 0이 나오고요. 이거는 2. 여기 마이너스 2 대입하면 8 되겠죠? 그래서 0과 2고 2와 8이니까 같지가 않죠. 이거는 안 됩니다. 그래서 A 값은 2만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